여러분, 혹시 매일 가글 하시나요? 입냄새 없애려고 양치 대신으로 입안이 개운해서. 하지만 치과 의사들은 가글을 잘 쓰지 않는다는 사실, 왜일까요? 이유를 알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가글은 유익균, 유해균 구분 없이 입속 세균을 싹 죽입니다. 그래서 매일 쓰면 입속 세균이 거의 99.9% 사라져요. 좋은 것 같죠? 그런데 여기엔 큰 함정이 있습니다. 바로 입속이 무주공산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. 세균이 싹 비워진 입속에 살아남은 독한 세균들만 번식하기 시작하는 거죠. 입안이 건조해지고 입냄새가 오히려 더 심해지거나 심하면 입안에서 하얀 곰팡이가 피는 칸디다증까지 올 수 있어요. 이런 가글의 위험성 때문에 치과에서는 절대 매일매일 쓰라고 하지 않습니다. 가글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첫째는 일반 가글, 마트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입냄새 제거에 사용됩니다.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보조 용도, 어쩌다 한 번씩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게 좋아요. 둘째는 의약품 가글, 치과에서 처방하는 것으로 임플란트 수술이나 발치 후 감염 예방을 위해 단기간 사용하는 거예요. 절대 매일 쓰는 제품이 아닙니다. 그런데도 가글 없이 못 산다는 분들 계시죠? 전 서비스직이라 입냄새가 걱정돼요. 양치 대신 가글로 대충 끝내도 괜찮지 않나요? 그런 분들은 가글 후 씹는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세요. 무주공산이 된 입속에 유익균을 다시 채워주는 거죠. 그래야 입속 균형이 무너지지 않습니다. 치과 의사들이 가글을 잘 쓰지 않는 이유, 이제 좀 이해되셨나요? 입이 개운하다고 해서 매일 가글 하는 건 좋은 습관이 아닐 수 있습니다. 필요할 때만 짧게, 그리고 유익균까지 챙겨주세요. 더 많은 치아 건강 팁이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